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바이낸스는 이천십칠 년 칠월 홍콩에서 오픈한 거래소로 설립자는 캐나다 화교 출신인 장펑자오입니다. 현재는 모든 거래소 순위 사이트에서 전세계 넘버원 거래소로 인정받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바이낸스를 이용하는 사용자는 약 천만 명에 이를 정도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래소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에서 당당히 일 위에 올랐으며 국내 거래소들이 국내법에 의해 시행할 수 없었던 여러가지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들을 즐길 수 있어 점점 그 이용자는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바이낸스는 최근 본사를 홍콩에서 몰타로 이전하였으며 하루 거래대금은 십오억 달러에 이르고 있으며 설립자 창펑자오는 이천십팔 년 바이낸스의 순수익이 최소 오억 달러에서 십억 달러 규모로 예상하고 있으며 한화로는 약 일조 원에 이르는 순수익이라고 하죠. 대단합니다. 바이낸스의 장점을 좀 살펴보면 수수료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저렴한 수준인데 일반적인 거래 수수료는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이며 바이낸스에서 자체 발행한 코인인 비엔비 코인으로 수수료를 결제할 때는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책정됩니다. 완벽한 한글 지원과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공식 텔레그램을 운영하는 등 한국 유저들이 더욱더 접근하기 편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으며 인터페이스가 깔끔한 것이 특징입니다. 빗썸에서 지원하지 않는 스탑 로스 기능을 지원하여 이용자들의 자산 보호에도 신경 쓰는데요. 해킹에 대비하여 사용자 보안 자산 펀드라고 불리우는 에스에이에프유 펀드를 조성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되는 거래 수수료 중 십 퍼센트를 적립하여 만들어지는 에스에이에프유 펀드는 해킹 공격이 발생할 경우 피해자들의 자산 보호를 위해 사용되며 이천십구 년 바이낸스는 해킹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이때 해킹당한 칠천 비티씨를 이 에스에이에프유 펀드 기금을 통해 사용자들에게 보상을 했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각 암호화폐들의 모든 하드포크 및 airdrop을 지원하며 앱을 통한 거래에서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을 정도의 사용자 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바이낸스 퓨처라고 하여 마진 거래를 오픈하였는데 비트코인의 경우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으며 알트코인의 경우 칠십오 배까지 레버리지로 거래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비트맥스의 단점으로 여겨졌던 문제들인 렉 현상이나 서버 다운 현상이 없는 것 때문에 바이낸스로 마진 거래를 이용하는 이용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바이낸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거래소 기능이지만 비엔비 토큰이라고 부르는 바이낸스 코인의 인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기축통화로 쓰이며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바이낸스 코인을 통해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은 매 분기별 거래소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바이낸스 코인 소각에 쓰이는데요. 최근 열한 번째 비엔비 토큰 소각이 완료되었으며 이 금액은 약 오천이백사십육만 달러 규모로 진행되었고, 총 발행량 이억 개인 비엔비 토큰은 일억 개로 수량이 줄어들 때까지 이 소각을 지속한다고 합니다. 이 이외에도 아이이오 플랫폼인 바이낸스 런치패드나 상장 투표 프로그램을 바이낸스 코인으로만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여 바이낸스 코인의 가치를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이 결과 바이낸스 토큰은 현재 시총 팔 위를 기록하는 등 지속적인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낸스가 오픈한 마진거래 플랫폼인 바이낸스 퓨처의 영향으로 구글에서 검색량이 비트맥스를 월등하게 추월해 있는 상태로 이제는 현물거래소만 일 등이 아닌 마진거래 플랫폼으로도 일 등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진거래 시 수수료 할인도 비엔비 토큰으로 지불하시면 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가 드리는 가입 코드를 활용하시면 기본적인 십 퍼센트 할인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니 바이낸스 마진거래를 이용하실 분은 아래 가입 코드를 활용해 주시고, 일반적인 현물 거래를 위한 가입 코드도 있으니 현물 거래를 하실 분들에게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 할인 코드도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가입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코드를 통해 가입하시어 수수료 할인 혜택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완전마구가 바이낸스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이어서 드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이상 바이낸스 거래소의 삼 주년 기념으로 만들어 본 바이낸스 거래소 알아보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매일 성공 투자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